나란히 육호수. 소반 위에 갓 씻은 젓가락 한 켤레 나란히 올려두고 기도의 말을 고를 때 저녁의 허기와 저녁의 안식이 나란하고 마주 모은 두 손이 나란하다. 나란해서 서로 돕는다. 식은 소망을 데우려 눈 감을 때 기도가 새어나가지 않도록 반족다리 창을 넘어 입술 나란히 귓바퀴를 대어올 때 영원과 하루가 나란하다. 요람에 누워 잠드는 밤과 무덤에 누워 깨어나는 아침. 포개어 둔다.